첫, 예, 두, 어, 두 선수와 맞붙는 게 처음입니다.
처음인가요? 아, 네.
자, 시작하자마자 일 승 일 패라고 다시 한번 정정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볼을 이렇게 컨트롤하는 어떤 그런 세, 세세함이 굉장히 좋은 조승민 조 파트너입니다.
그리고 박찬혁 조가 앞서 있습니다. 아, 네트 걸립니다.
네.
세 번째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조승민의 서브. 조승민, 조기정. 조승민의 서비스. 자, 어렵게 받았.
그럴까?
네.
네.
그렇다고 박찬혁 선수가 지금 엄청 나이가 많은 건 아닌데요.
네.
자,
아, 네.
어. 자, 서비스. 이기훈이 받았습니다.
어, 네. 이기훈 선수.
삼 대 육입니다. 자, 그러나 이번에는 조승민 한국마사회 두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네.
이기훈 바로 직선 조승민.
아, 네. 좋습니다.
조승민의 서비스. 아, 받지 못합니다.
아, 네.
참 선수들도 그렇고 애매한 거는 어떻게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나 저기
예측하고 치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쌓이면 쌓일수록 더 늘게 되겠죠.
그렇죠. 눈을 계속 보기 때문에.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있다고 하니까요.
저도요. <laughs> 네.
자, 구 대 칠입니다. 자, 네 명의 선수가 모두 테이블 밖으로. 자, 백광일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복식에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자, 자, 일단은 첫 번째 게임을 내준 한국마사회 서브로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아.
네트 걸렸고요. 이번엔 아, 시작하고 있습니다. 조기정의 서브. 아, 리시브가 총알같이 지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박찬혁이 받았고요. 떴습니다.
아, 네.
그러나 삼. 박찬혁 서브였고요. 짧게 짧게 길게 걷어 올립니다.
붙어줘야죠. 아, 네.
자, 네트 걸립니다. 해주셨습니다. 이 대 삼, 한 포인트 차이. 조기정 공격 받아냈고 또 받아냅니다.
자, 이 조합은 조기정 선수 떨어지면 안 돼요. 조기정 선수가 붙어야 돼요.
또 넘어왔어요. 근데 그 동점을 어떤 과정에서 어떤 포인트에서 동점이 되느냐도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완전 중요합니다. 네.
사 대 삼. 자, 잘 받아내고 있는데요. 이번엔 나가.
그 다음 넘어오는 볼을 치는 사람이 사인을 많이 합니다.
아!
네.
와, 여기서 좀 쫓아가면서 두 번째 게임을 일단 접전으로 가져가야 되는데요.
네.
자, 타임아웃 이후에 조기정의 서브예요. 자, 낮은 토스의 서브였는데요.
어, 서비스 좋았어요. 네. 공격 위주로 지금 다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공격을 하려고 지금 해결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네. 네.
네.
자, 나갑니다 이번엔.
자, 조승민 선수 서비스가 좋기 때문에 바로 조기정 선수 한번 공격 들어갈 수 있는 볼로 넣, 넣을 거예요. 그렇죠.
야, 매치 포인트 조승민 조기정.
서비스 길게 짧게를 요구하고 있고요. 아, 네.
조기정 공격 성공하면서 이 매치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십일 대 오 더 점수가 벌어졌고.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